안녕하십니까. Advance Steel 유상희입니다. 아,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아, 설치 도면, 지에이 도면, 우리가 얘기하는 General Arrangement Drawing들을 한번 생성해 봤는데요. 어, 이번 시간부터는 아, shop drawing, 우리가 얘기하는 어, 단품 소부재, 조립도, 어, 파트, piece, 또 뭐 assembly 이런 도면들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어, 파트, 이 assembly 도면이나 이런, 이런 샵 도면은 사실 유씨에스와 그렇게 관련을 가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음, 설치도는 사선이 있으면 사선 방향 뭐 이런 부분을 정확히 표현을 해줘야 되겠지만, 사실 어, 제작하고 가공하는 데는 얘가 사선으로 있는 거, 뭐 사선이 꼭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중요하지 않죠. 얘를 가장 보기 쉽게 어, 옆으로 반듯하게 놓고 아니면 세로로 해서 도면을 만드는 게 기본적이죠. 얘가 현장에서 어떻게 설치되어 있거는 설치 도면을 우리가 참조해서 볼 수 있지만, 그래서 어, 샵 도면은 어, 우리가 가로, 세로 이렇게 거의 이제 한정적으로 많이 만드시죠. 자, 그러면 한번 어, 샵 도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샵 도면은 우리가 음, 홈 탭에 쭉 가시면 Document Manager 옆에 Drawing Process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팔레트를 꺼내셔도 되고, 아니면 아웃풋 탭에 중간쪽에 Documents에서 Drawing Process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아, 초 팔레트를 꺼내셔도 됩니다. 자, 여기에는 크게 우리가 이제 Assembly와 Single Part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All Assembly와 Selected Assembly, All Single Part와 Selected Single Part 이렇게 두 가지 큰 카테고리가 있는데, 어, 이미 아실 거예요. All은 그냥 전체적으로 쭉 만들어 가는 거고, Selected는 내가 어, 선택해서 도면을 만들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부재 사이즈가 동일한 것만 선택해서 도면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어, 뭐 column만 만들고 그 다음 빔 만들고 girder 만들고, 아니면 뭐 사이즈별만 여러 가지 선택해서 도면을 만들 수가 있죠.
자, 어쨌든 모든 도면들은 생성할 때 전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selected 하더라도 맨 마지막에는 all을 한번 꼭 눌러 주셔야 돼요. 왜냐면 도면이 missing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all로 한번 누르시게 되는데 한번 만들어 보죠. 음. 자, 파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 tool palette가 되어 있고요. 어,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를 제공하는데 어, 굳이 에이쓰리 종이로 프린트 할 것이다 그래서 에이쓰리로 뽑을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에이원으로 어, 도면을 생성한 다음에 피디에프로 뭐 변환시켜서 에이쓰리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프린트 용지를 에이쓰리로 fix를 시키면 되겠죠. 어, 저는 에이원으로 어, 형식으로 할게요. 도면 뭐 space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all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All Single Part 에이원 Filled Sheet가 있고요. One per Sheet가 있는데 Filled Sheet는 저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ulti. 한 종이에 여러 가지, 여러 개의 도면 view를 넣는 거죠. 여러 부재를 많이 넣는 거죠. One per sheet는 한 도면에 한 장씩. 그러니까 종이가 좀 많이 들죠. 그러나 numbering 관리, 도면 관리 이럴 때는 one per sheet가 제일 좋아요, 사실. 예. 자, 한번 요걸 한번 뽑을게요. 어, 저는 그냥 아, 뭐 일부는 multi, 일부는 싱글 뭐 이렇게 한번 같이 mix해서 한번 해보죠. All Single Part 에이원 Filled Sheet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 하면은 요 창이 떠요. 그래서 요 창이 아까하고 좀 달라요. 그죠? 어, 이 창이 좀 다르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 아, 기존에 우리가 설치 도면은 내가 원하는 지역이 이렇게 계속 달라가, 달라지잖아요. 그렇지만 얘는 어, 계속 선택해서 도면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일괄적으로 자동화시킨 그 tool에 의해서 얘가 추출해서 도면을 만들기 때문에 좀 창이 달라요. 자, all 아니고 한번 all, 이 안에는 뭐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 All 있고 싱 selected 있죠. 아까 우리가 봤죠. 그 다음에 어, all single part, all 에스피 beam이 있고요. all 에스피 plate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뭐 철판만 이렇게 도면화, 뭐 형강만 도면 이렇게 나누잖아요. 우리가 뭐 소부재, 뭐, 뭐 단품 뭐 이렇게 나누는데 형강하고 철판하고 분리해서 도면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막 섞여 있으면은 우리가 좀 헷갈리고 어, 도면 보기도 불편하겠죠. 그래서 어, assembly야 그렇지 않지만 어, 이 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눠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all single part plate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케이 누르시면 쭉 도면을 여기에 있는 조각조각의 철판들을 다 추출을 해요, 얘가. 그 다음에 도면에다 막 넣습니다. 한번 더 한번 눌러볼게요. 한번 더 누르고 이번에는 All Single Part Beam 한번 눌러볼게요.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형강들을 이제 자동 여기 메인 어, 디폴트 어, template을 이용해서 도면 막 만들 거야. 둘 다 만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만든 거는 Document Manage Manager. 더 Details에 가보면 이제 도면 점점 많아져요. 그죠? 어, 부재가 별로 많지 않아 가지고 한 곳에다 잔뜩 넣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 철판부터 볼게요. 아, 자, 도면 한, 어, 미리 보기로 볼게요. 미리 보기. Preview 해서 클릭을 하면 어, 이게 시트가 엄청 크니까 잔뜩 들어간 것 같아요. 실제 도면 한번 열어볼게요. Open Drawing. 자, 이렇게 해서 도면이 다 만들어졌고요. 아, 물량을 보면 음, 우리가 피 십팔 번이 총 구십육 개예요. 네, 구십육 개의 어, splice joint의 inner plate죠. 네, 이게 총 구십육 개가 만들어지는데 이쪽에 리스트에 이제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구십육 개 총 십팔 번이 총 이렇게 구십육 개인데 얘가 비 육 번에 몇 개, 비 칠 번에 몇 개, 비 십이 번에 몇 개 이렇게 쭉 나오고 십구 번은 또 총 피 십구는 총 몇 개일까요? 아, 피 십구는 총 얘도 구십육 개네요. 얘도 구십육 개가 아, 어떻게 어떤 assembly에 이렇게 배분이 되는지를 물량을 한번 쭉 봤어요. 그래서 총 몇 개고 어느 assembly에 몇 개씩 들어가 있는지 이렇게 assembly로 이렇게, 어, 구분돼서 어, 물량 산출수를 넣었어요. 아, 이번에는 아까 생성된 형강 리스트도 한번 볼게요. 형강 리스트. 형강. 형강도 굉장히 많네요. 형강 리스트 오픈 해볼게요. 우리가 형강 리스트도 보면 피 원이 총 열두 개예요. 열두 개의 형강이 에, 이 각각의 부재에 몇 개씩, 두 개, 세 개, 하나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 걸 리스트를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저기에 아, shortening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editing 때 한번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부재들을 길이가 얼마 되고 어디에 hole을 뚫고 어, 위에는 어떻게 되고 밑에는 뭐 상, front, top하고 bottom이 어떻게 이제 형성되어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고, 요걸 가지고 가경, 가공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단품, 소부재, 파트, piece, 뭐 single part 이런 그 개별 부재를 개별 부재에 대한 도면들을 한번 생성해 보았습니다.